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복지 동반자 찬마루 복지사 윤쌤입니다. 오늘은요, 갑자기 소득이 끊기거나 가족이 병원에 입원했거나 생활이 너무 막막해졌을 때 정부가 먼저 도와주는 제도, 긴급복지지원제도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이런 게 있었어? 하시는 분들 오늘 끝까지 들으시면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있었네 하고 바로 움직이실 수 있을 거예요. 일. 이 제도 왜 생긴 걸까요? 살다 보면 누구나 위기 상황을 겪을 수 있잖아요. 갑자기 일자리를 잃거나 가족이 큰 병에 걸리거나 예기치 않은 화재나 사고로 거처를 잃는 경우요. 이럴 때 당장 한 달만 버틸 수 있었으면 그 마음을 정부가 먼저 알아주고 일단 먼저 도와주는 제도, 그게 바로 긴급복지입니다. 이. 누가 받을 수 있나요? 위기 상황 기준 정리해 드릴게요. 만약 집안의 가장이 갑자기 돌아가시거나 가출 실종되었거나 실직했거나 교도소에 수감돼 버렸다면 그건 명백한 위기 상황이에요. 또 가족 중 누군가가 암이나 큰 병에 걸려 치료비가 많이 들어 생계가 곤란해진 경우, 자영업을 하다가 폐업했거나 사업장이 화재를 입은 경우, 심지어 이혼 후 생계가 단절된 상황도 해당됩니다. 거기에 가정폭력, 성폭력, 학대, 단전, 수도 끊김, 노숙 상태 등까지 포함해서 정부는 다양한 위기 사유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삼. 소득 재산 기준도 있습니다. 긴급복지는 무조건 주는 게 아니라 소득과 재산도 함께 봅니다. 예를 들면요. 일 인 가구의 경우 월 소득이 백칠십구만 원 정도 이하면 가능하고요. 사 인 가족이면 사백오십칠만 원 정도 이하가 기준입니다. 집이나 땅 같은 재산도 보는데요. 서울 같은 대도시는 이억 사천만 원 이하면 되고 농촌은 일억 삼천만 원 정도까지입니다. 그리고 통장에 있는 예금이나 적금, 이런 금융재산도 일정 금액 이하여야 하는데요. 일 인 가구는 약 팔백삼십구만 원 이하, 사 인 가구는 약 천이백만 원 정도가 기준이에요. 사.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나요? 금액과 내용 쉽게 설명드릴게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느냐인데요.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생계비입니다. 생활이 너무 어려울 때 식비, 의복비, 기타 생계 유지에 필요한 비용을 가구 인원수에 맞춰 한 달 단위로 지원해줘요.
예를 들어 일 인 가구는 약 칠십삼만 원, 사 인 가구는 약 백팔십칠만 원 정도를 한 달 생계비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최대 육 개월까지 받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의료비 지원인데요. 병원에 입원하거나 수술을 해야 하는데 병원비가 부담될 때 최대 삼백만 원 한도 내에서 두 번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급한 비급여 항목도 일부 포함돼요. 세 번째는 주거비 지원입니다. 살던 집을 잃었거나 월세를 못 낼 형편이 되면 대도시 기준으로 한 달에 최대 삼십구만 원, 사 인 가구 기준으로는 약 육십육만 원까지 임대료를 지원해주고 이건 최대 십이 개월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런 게 있어요. 복지시설 이용, 쉼터나 요양시설에 들어가게 되는 경우 한 달에 최대 약 백사십구만 원까지 시설 이용비를 지원해줍니다. 교육비. 초등학생은 학기당 약 십이만 원, 중학생은 약 십팔만 원, 고등학생은 약 이십일만 원, 고등학생은 입학금, 수업료 전액 지원도 가능해요. 연료비. 겨울철에는 난방비로 월 십오만 원씩 최대 육 개월간 지원돼요. 시월부터 삼월까지죠. 출산 관련 해산비. 출산을 앞두신 산모에게는 칠십만 원. 장례비 장제비. 가구원이 돌아가신 경우 팔십만 원. 전기요금. 단전 위기일 때 최대 오십만 원까지 전기요금 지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즘은요, 대한적십자사, 사회복지공동모금회 등 민간 복지단체와 연계한 물품 지원이나 현물 지원도 많아요. 이건 지자체마다 다르니 상담하실 때 민간 연계도 가능하냐 한번 꼭 물어보세요. 오. 신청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이건 어디 가서 신청해야 하나요? 궁금하시죠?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주민센터 가기. 가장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가셔서 긴급복지 신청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상황만 잘 설명하셔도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세요. 보건복지 콜센터 백이십구 번 전화. 전화로도 충분히 신청 가능합니다. 이런 일이 생겼다고 설명하시면 해당 지역으로 바로 연결해 줍니다.
혹시 내가 직접 가기 어려운 상황이면요. 자녀나 이웃, 복지사 선생님이 대신 요청해 주셔도 돼요. 주민센터 오기 힘든 상황인데 방문 상담 가능한가요? 물어보셔도 됩니다. 육. 신청하면 얼마나 빨리 받을 수 있나요? 이 제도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 바로 선지원 후조사예요. 말 그대로 일단 급한 돈 먼저 드리고 자격 조건은 나중에 천천히 확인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생계비 같은 경우는 신청 후 삼 일 이내에 입금되는 경우가 많아요. 병원비나 주거비도 마찬가지로 급한 상황이면 일주일 내로 바로 처리됩니다. 물론 신청 뒤에 소득이나 재산 등은 확인하지만 그건 도움을 드리고 난 뒤에 확인하는 절차라서 위급할 땐 우선 믿고 요청하셔도 됩니다. 칠. 한 번 받은 사람은 또 못 받나요? 이 질문 정말 많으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조건만 맞으면 다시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일정 기간 제한이 있어요. 같은 이유로 또 신청하려면 일 년 지나야 해요. 다른 이유로 다시 신청할 땐 육 개월 후 가능해요. 주거 지원은 이 년 제한, 의료비는 두 번까지만, 연료비는 겨울 한철에만 최대 육 회입니다. 하지만 지자체마다 예외 심의도 있고 진짜 사정이 급박하다는 걸 증명하면 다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이번에도 가능할까요? 꼭 한번 물어보세요. 팔. 시니어 어르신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어르신들 중에는 나는 이런 거 못 받아요. 그런 건 젊은 사람들이나 해당되는 거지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하지만 실제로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이 제도로 도움받은 분들 정말 많습니다. 자녀가 실직해서 손주까지 함께 어렵게 사는 집, 혼자 사시는데 연료비가 너무 부담되는 겨울철, 암 진단받고 병원비 걱정으로 잠 못 드는 밤. 이런 상황은 누구에게나 올 수 있어요. 지금 당장 힘들고 막막하다면 그건 자격 조건을 고민할 때가 아니라 도움을 요청할 때입니다. 주민센터 가셔서 말씀해 보세요. 직원분들도 요즘은 워낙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시고 필요하면 민간복지 연계도 도와주신답니다. 마무리. 오늘 윤쌤이 전해드린 긴급복지지원제도 어떠셨나요? 이 제도는 진짜 어려운 상황에서 누가 손 한번 잡아줬으면 하는 그 마음을 정부가 먼저 알아보고 그래요, 일단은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하고 내미는 손입니다.
혼자서 힘겹게 견디지 마세요. 복지는 신청하는 사람의 용기에서 시작되니까요. 지금 이 방송 들으시면서 혹시 우리 아버지, 우리 이모, 우리 이웃도 해당되나 싶으시면 오늘 꼭 전해주세요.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윤쌤은 다음 시간에도 더 실질적인 복지 정보로 찾아올게요.